예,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 예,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까뮤이앤씨입니다. 까뮤이앤씨 수급 보시겠습니다. 수급 보시게 되면 일단 누적 수급은 개인이 갖고 있고요. 어느 한쪽에 매수 주체는 없어요. 그래서 이제 개인이 여기서 한번 들어오고 쭉 지금 거래량 그렇게 많이 증가하지도 않으면서 늘리고 있다. 수급상으로 일단 안 좋다. 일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강하게 각도가 급하게 밀렸어요. 올라가려면 여기도 이제 강하게 이렇게 밀리다가 횡보를 좀 이렇게 횡보하다가 이 저점을 이탈하니까 밀렸고, 여기도 횡보하다가 이 저점을 이탈하니까 밀렸고, 이 고점을 넘어가서 올라간 거죠. 그러니까 얘도 특별한 적이 없으면 최소한 이렇게 이렇게 횡보를 좀 해야 되겠죠. 이렇게 V자 반등이 나오고. 그러니까 여기서 조금 이렇게 횡보를 하면서 이평선이 이렇게 딱 돌리면서 기간 조정 보여주면서 치고 올라가면 올라갈 수 있어요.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죠. 그 다음에 분봉상으로 날짜 쓰고 말씀드릴게요. 네, 현재 상태에서 이제 상방으로 보게 된다면 요 구간이 일단 저항이에요. 네, 한 번 더 올리면 여기 정도. 그 다음은 라인 요 정도만 일단 거. 이천오백팔십, 이천오백팔십오 원, 이천칠백십오 원, 이천칠백십오 원, 이천팔, 이천구백오 원, 이천구백구십 원. 현재 상태 상방으로 보게 된다면 얘도 이십일선, 육십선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눌리고 뭐 이렇게 다시 지지하고 여기 넘어가게 된다면 대충으로 가면 뭐 이천오백팔십 원. 얘가 이렇게 내려올 거잖아요. 눌리면서 이 고점 지지하면 이십선 돌리고 이렇게 넘어. 요까지 갔다가 아니면 슈팅 나오면 여기까지 가고 눌리고 육십일선 이렇게 돌리면서 이십일선 올라올 거잖아요. 이 구간 지켜주면 이런 식으로 가면 이천. 근데 여기를 이천칠백십오 원 정도 자리가 이렇게 또 내려올 거라고. 여, 여기서 이제 횡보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여기를 강하게 돌리면서 넘어가면 이천팔백육십 원 지키고 조그만 N자형이, 조그만 N자형이 이런 식으로, 큰 N자형이 뭐 이런 식으로 가죠. 그 정도 관점. 좋은 쪽으로 얘기로는. 그 다음에 이제 하방으로 보게 된다면 얘는 추세선이 이렇게 나왔어요. 처음에 이렇게 나왔고 얘를 복사를 해서 이런 식으로 이제 당기면 되는 거죠. 이쪽 저점 라인. 그러니까 요 구간을 만약에 언더슈팅 나오면 안 좋은 거죠. 어? 얘가 여기서 언더슈팅이 한 번 더 나오게 된다면 요 구간까지, 그러니까 요, 여기 저점까지 내려올 수 있다고 가정을 하는 거예요. 현재 상태에서 그냥 하방으로 보면 여기까지 내려왔고 rebounding 나왔고 요 정도 간 조금 더 내려올 수 있겠네. 이천삼백구십 원, 이천사백 원 정도. 그 다음에 더 강하게 가게 된다면 <clears throat> 여기서부터 이렇게 빠지네.
이천이백팔십 원 정도. 그다음에 여기서 이제 슈팅이 나오게 된다면 지지라인으로 잡아드리면 요 구간은 이탈하지 말아야 되겠죠. 올라갈 놈입니다. 이천백오십 원. 예, 까뮤이앤씨는 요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고맙습니다.